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좀 얘기를 듣고 있는데 두 번째 얘기하신 거 저도 들었어요.
그죠? 맞죠?
네.
이게 맞습니다.
헌재 선고가 늦어지는 이유에 대해 제가 볼 때 근접하지 않나 라는 썰이 나왔습니다. 영상 보시고 다른 하나의 유력한 썰 보고드립니다.
좀 미뤄지는 거 아니냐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예.
다만 진짜 실제 선고기일이 언제인지 또 어, 만약에 늦어진다면 늦어지는 이유가 뭔지 이런 건 전혀 알 수가 없어요. 저는 예전부터 십사 일설을 주장했던 사람인데 아직도 십사 일에 <laughs> 기대는 걸고 있, 있긴 있는데 조금 늦어질 것 같긴 해요. 이유에 대해서는 워낙 다양한 얘기가 나와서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참 어렵네요.
제 그렇습니다.
예.
이 지금 헌재에서 평일하고 헌재에서 재판관들이 계속해서 회의를 갖는데 그 내용은 안 날, 안 알려줘요.
안 나오죠.
안 나옵니다. 안 나오는데 각종 어디에서 설, 뭐 유튜버들이 얘기하고 기자들이 거의 사실과 다릅니다. 저는 제가 저는 김앤장하고요. 그리고 윤석열 측 변호사들하고 계속해서 물어봅니다.
어. 네.
물어보는데 이게 일요일하고 월요일 얘기입니다.
음.
그리고 지금 계속 보강할 텐데 제 취재 내용을 들어봐. 그 전까지 지난주까지만 해도 자기네들은 굉장히 걱정을 했었는데 걱정을 했었는데 팔 대 영이 전혀 움직이지 않고 견고했다.
음. 음. 음.
그런데 세 명이 흔들리기 시작한다. 왜 세 명이 흔들렸냐면은 이거는 윤석열 헌법, 윤석열 판단하고 전혀 상관이 없이 김형두 재판관이 주심으로 있는 한덕수 총리 대행 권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선고를 먼저 해야 된다. 이 주장이 조금 힘을 얻고 있다.
음.
요게 하나고 또 하나는 아, 절차를 따지고 있다. 중앙지법 선고가 났는데 봐라.
음.
수사기록 증거 그거 쓸 수 없는데 그 증거 능력을 써야 되냐 말아야 되냐. 국정농단 당시에는 그 박근혜 국정농단 당시에는 강일원 재판관이 다 끌어다 썼는데 이거 증거 능력으로 쓰면 안 된다.
음.
이 주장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 회의가 길어지고 있다.
음. 음.
그러면서 두 명, 세 명이서 이 주장을 다른 이 형식 절차 그리고 다른 거 먼저 해야 된다는 주장이 계속되고 있어서 조금 늦어질 것이라는 얘기를 지난주 말에 하더라고요.
음.
근데 이 얘기는 조금 어 그래 들어볼 만해. 그래서 제가 조금 조심스럽게 바뀌었는데 이번 주에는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좀 얘기를 듣고 있는데 두 번째 얘기하신 거 저도 들었어요.
그죠? 맞죠?
네.
이게 맞습니다. 이 얘기를 저 윤석 네, 예.
근데 웬만하면 저는 얘기 안 해요.
윤석열 재판, 윤석열 측 변호사들이 계속해서 주장하던 내용입니다.
<laughs> 음.
그리고 네,
계속해서 주장하던 내용이고, 근데 다만 이제 저 얘기를 저한테 전해주신 분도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
결론이 바뀌진 않는다.
그렇죠. 네,
근데 아무래도 한 두 명 정도의 헌재 재판관들이 계속 방금 말씀하셨던 대로 절차, 프로세스, 증거를 여기 채택하는 게 맞냐 안 맞냐 그걸 세밀하게 따진다.
네, 흔들린다. 네, 예, 예, 네,
아마 시간을 좀 늦추고 싶은가 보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더라고요.
네.
네, 공감합니다. 이것도 그렇지만 일단 오늘 중앙일보가 메인 사설로 쓴 이 부분, 즉 만약 오늘처럼 한덕수 선고를 먼저 했는데 탄핵 인용이 되면 대행이 임명한 헌법재판관 두 명도 소급해서 임명이 무효이므로 그동안 윤석열에 대한 탄핵 재판 자체가 무효라는 것을 주장하는 거죠. 이에 대해 헌법재판관들이 누굴 먼저 선고할지에 대한 의견 조율이 오래 걸리는 중이라고 알려졌습니다. 윤석열 탄핵 인용은 팔 대 영으로 여전히 변함없지만 한덕수를 먼저 하느냐 윤석열을 먼저 하느냐에 대해 의견 일치가 안 나와서 이렇게 길어지는 거라고 알려졌는데 그래도 너무 길어요. 빨리 선고 날짜가 나왔으면 하는데. 그리고 검찰이 또 자기 무덤으로 스스로 들어갔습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이 즉시 항고 포기 사유로 내세운 위헌 우려는 법꾸라지식 둘러대기였음이 잇따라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로 검찰이 문을 닫을까 두려운 기소청 직원들이 글을 갑자기 올리기 시작한 것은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두고 보겠습니다. 빠르면 세 달 안으로 검찰이 역사 속으로 사라지길 간절하게 바라며 언알바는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